과거로! 준하, 준하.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어, 오늘은 제가 드디어 피부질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어, 피부질환으로 준비한 첫 번째 주제는 아토피예요. 아토피 환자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통계를 보면 그때부터 조금씩 환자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아토피가 뭐길래, 그리고 아토피는 어떤 증상이길래 지금까지 이렇게 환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지, 네, A to Z 모든 걸 한번 파헤쳐보자. 자, 어, 아토피의 원인. 환자분들이 이거 되게 많이 궁금해요. 아토피 원인이 뭐예요? 선생님, 이거 왜 생기는 거예요? 근데 아토피는 그 그리스어에서 유래한 거거든요. 아토피, 아토픽 이런 단어에서 유래한 건데, 이 단어 뜻이 원래 알 수 없는, 기괴한, 이상한, 원인 모를 이런 뜻이에요. 어, 그 뜻을 가지고 뭐 천구백이십 년도쯤에 코카였나? 이 박사가 이름 모를, 원인 모를 피부질환을 갖고 아토피라고 하자라고 쓰기 시작하면서 아토피라는 상병명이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아토피 원인 뭐냐 물어보면 알 수 없다. 슬프지만 알 수 없다는 거고, 그렇지만 아토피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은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말씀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태열이에요. 어, 태열은 어떤 거냐면 엄마 뱃속에서 아이가 금방 나왔는데 얼굴이 빨갛거나, 돌이 지나지 않은 아이가 여기 침독이 오른 것처럼 이렇게 빨갛게 된다거나, 아니면 요 눈 부위가 막 빨갛게 되고 각질이 생기고 여기 진물이 난다거나 뭐 요런 것들을 통칭해서 태열이라고 부르거든요. 요거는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아이가 열을 많이 받아서 발생한다라고 한의학에서는 얘기하고 있고, 혹은 이제 아이가 먹는 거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주변 환경들, 그리고 바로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면역력이 약할 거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 나타나는 유전적 소인이 강한 질환이에요. 두 번째는 아이들이 갖고 있는 아토피예요. 보통 우리 아이들이 영 세부터 열네 살까지 쭉 면역력이 상승을 하거든요. 보통 S자 곡선을 이뤄요. 어, 그러면서 상승을 하는데 그 기간 동안에 면역력이 다 갖춰지지 않은 상태인 거죠. 어, 그렇다 보니까는 면역력이 약해서 다른 친구들보다 어, 먹거나 혹은 자거나 이런 것들이 부족해서 생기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열네 살이 되기 전에 면역력이 잘 상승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소아 아토피도 좋아질 수 있다.
마지막은 어른이 돼서까지, 막 지금 제 나이가 돼서까지 막 이렇게 긁고 있는 성인 아토피. 환경적인 영향을 되게 많이 받는 편이에요. 예를 들면 내가 자면서 쓰는 침구류, 어, 혹은 집에서 뭐 새집증후군이라고 하죠. 집에 있는 페인트나 도배 물질들, 뭐 아니면은 뭐 온도나 습도의 영향, 아, 먹는 거, 이런 것들이 절제가 안 되고 관리가 잘 안 되면 나빠질 수 있다. 영유아 때든 소아 때든 요걸 계속 갖고 가서 성인 아토피가 되는 경우도 있고, 자, 나 어렸을 때 엄청 괜찮았는데 어른이 되고 나서 갑자기 아토피가 생겼어요 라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그래서 아토피가 원인이었다고 얘기하는 거고. 근데 어쨌든 환경적인 거, 유전적인 거, 그 다음에 면역력 부분에서 영향을 미치는 것들은 분명히 있다. 악화를 시키는 것들은 분명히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토피 환자분들이 가장 어, 많이 호소하는 증상들, 이건 뭐가 있을까? 일단은 어, 기본 세트, 가려움, 각질, 진물이에요. 얘네는 세트로 갖고 가고, 근데 얘네들이 계속 심화되잖아요. 계속 심화되면 상처가 되게 많이 생기죠. 상처가 되게 많이 생기고, 그 이후로 음, 이 계속 긁고 싶잖아요. 긁고 싶다 보니까는 긁느라고 공부를 시작하는 거예요. 집중력이 떨어져. 막 산만한 사람이 되기 쉬운 거죠. 그리고 음, 교우관계에도 문제가 생기기 쉽겠죠. 친구를 사귀거나 혹은 친구를 만나거나. 어, 제가 실제로 초등학교 삼 학년 때까지인가 아토피가 있었거든요. 그래도 친구들이 있긴 했었는데, 친구들이 막 너는 팔이 왜 그래? 너는 왜 이렇게 팔이 까매? 너는 왜 이렇게 팔이 빨개? 요런 것들에 좀 부끄러워가지고 막 이렇게 다녔던 게 기억이 나요. 그래서 좀 의기소침해지고 우울감도 생길 수 있고, 예, 그런 증상들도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아토피 하면 빼놓을 수가 없는 게 실은 스테로이드 이야기예요. 예. 스테로이드는 되게 좋은 약입니다. 염증을 억제시켜 주거든요. 근데 아토피는 실은 만성의 질환이에요. 만성의 질환에 스테로이드를 계속 사용하게 되면은 피부 면역력이 약해져요. 그렇다 보면은 또 쓸 때만 좋아진 것 같다 다시 안 좋아지고 이게 반복되거든요. 만약에 한의원 치료를 시작한다 혹은 저랑 치료를 시작한다 하시면 어, 스테로이드를 끊는 것부터 치료를 시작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어, 급성의 발진, 급성의 습진 질환 이런 것들에는 스테로이드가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다. 근데 만성 질환이 돼가면 스테로이드와는 작별하는 게 좋다. 이렇게 좀 어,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히 원인을 잘 모르니까 예방법이랄 건 없어요. 예방법이랄 건 뭐 감기 예방법이랑 비슷한 정도거든요. 그래서 아토피를 실제로 갖고 있는 사람들이 관리하면 좋은 것들을 얘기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는 음식이에요. 아, 가려움은 무조건 음식에 영향을 받습니다. 근데 어떤 음식에 영향을 받냐? 그건 사람마다 엄청 달라요. 그래서 뭘 주의하면 되냐? 내가 먹어봤는데 가려운 음식이 있어요. 나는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다 괜찮은데 오리고기만 먹으면 가렵더라, 뭐 이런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면 나는 오리고기만 조심하면 돼요. 그래서 내가 먹어보고 가려웠던 음식은 피해줘라. 피해주는 기간은 최소 삼 개월 정도. 삼 개월 이후에는 한번 다시 먹어봐도 돼요. 그 정도 기간이면 내 면역력이나 혹은 내가 어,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항원항체 반응에 변화가 생겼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당연히 모든 질환에 마찬가지지만 매운 음식, 뭐 짠 음식, 자극적인 음식은 별로 안 좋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가려움 막 긁잖아요. 긁어서 피날 때까지 보통 긁거든요. 긁으면 피가 나고 아프죠. 이 아픈 통증 감각이 가려움을 이길 정도, 그러니까 뇌에서 느낄 때 이길 정도가 돼서 그게 쾌락으로 다가오거든요. 쾌락으로 다가오면 그제서야 가려움을 멈추는 거래요. 아프려고 긁는 거지. 가려워서 긁는다기보다는 가려움은 가렵다 하면 긁다 이렇게 반응이 가는 게 아니라 가렵다 하면 진정시켜준다, 요 개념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가려울 때는 보통 이렇게 안 가려운 부위, 가려운 부위를 손등으로 만져보면 열감의 차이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열감의 차이가 있을 때는 좀 시원하게 진정시켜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진정시켜주면 관리가 돼요. 그래서 상처가 줄고, 딱지 생기면 딱지 떨어질 때쯤 가려운 거 알죠? 그러니까 아토피는 긁어서 상처가 생겨? 그럼 가려운 데다가 그 딱지 떨어지려고 할 때 또 가려워? 이게 계속 약순환의 반복이 되거든요. 그래서 가려움은 진정시켜주는 거다, 요 개념을 갖고 가야 돼요. 그 다음에 각질. 어, 상처 났을 때 생긴 딱지는 안 긁고 그냥 둬야 자기가 알아서 떨어지면서 새살이 올라오게 되는 거거든요. 각질이라는 건 피부의 사세포라고 하거든요. 죽을 사자를 써서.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내 피부를 보호해주고 끝나는 애예요. 자기가 알아서 떨어지래지. 근데 각질을 이렇게 떼내면은 자기가 알아서 떨어지기 전에 이렇게 떼어내는 거기 때문에 피부에 아주 미세한 상처를 갖고 와요. 피부 회복이 늦어지는 거죠. 그래서 각질은 떨어뜨리지 말고 그냥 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고, 마지막은 진물이에요. 진물은 음, 사람들이 좀 많이 헷갈리는 게 삼출물과 진물을 많이 헷갈려요. 이렇게 가려워서 막 긁다가 상처 생기면 나오는 물은 약간 투명할 가능성이 많거든요. 걔는 삼출물이에요. 긁어서 나오는 거. 진물은 약간 음, 노란색으로 나오거든요. 어, 노란색으로 나오는 진물은 이 피부 안에서 면역 반응이 일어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내 정상적인 면역세포랑 이 피부에 안 좋은 염증이 싸우고 있는 거예요. 싸우고 있다는 건 무슨 얘기예요? 좋은 얘기거든요. 오히려 안 싸우고 있다는 게 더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진물이 나오면 어, 일단 놀라세요. 아, 이거 더 심해졌나 보다 생각하기 쉽고, 격렬하게 싸우고 있으니까 심해진 건 많은데 내 면역 반응 체계가 이 아토피 염증을 이겨내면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진물은 나쁜 게 아니다 라는 정도의 인식은 가지고 계시면 좋고, 진물을 보통은 다 이렇게 물로 닦아내거나 혹은 이렇게 뭘 붙여놨, 거즈 같은 걸 붙여놨다가 거즈를 떼어내거나 하기 쉽거든요. 상처가 이렇게 바로 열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기로 감염이 들어오기 쉬워요. 그래서 진물은 물로 씻어, 흐르는 물로 씻어내주거나 자극이 덜한 뭐 티슈나 이런 것들을 붙여놨다가 바로바로 떼어준다, 이렇게 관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토피의 원인, 그 다음에 악화 요인, 그리고 증상들, 예방법, 관리법 이렇게 쭉 얘기를 해봤어요. 뭐 그 외에도 아토피에 대해서 앞으로도 얘기할 게 많을 건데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그 댓글을 가지고 컨텐츠로 만들어서 예, 명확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토피와 관련된 오늘의 동의보감 한 줄. 선창 역유오, 일활 습선, 이활 완선, 삼활 풍선, 사활 마선, 오활 우선이라.